굿모닝 예수님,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해주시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매일마다 우리에게 말씀을 주시는 주님께 다시 한번 머리 숙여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말씀은 창세기 7장에서부터 10장까지 말씀입니다. 잠시 후에 우리 이승국 장로님께서 입장하셔서 저와 함께 말씀을 묵상할 터인데, 우리 주님께서 말씀을 주심이 감사드리고 온 교우들에게 큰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사모합니다. 여호와께서 노아에게 이르시되 너와 네 온 집은 방주로 들어가라. 이 세대에서 네가 내 앞에 의로움을 내가 보았음이니라. 너는 모든 정결한 짐승은 암수 7씩, 부정한 것은 암수 둘씩 네게로 데려오며 공중의 새도 암수 7씩을 데려와 그 씨를 온 지면에 유전케 하라. 지금부터 7일이면 내가 40주야를 땅에 비를 내려 내가 지은 모든 생물을 지면에서 쓸어 버리리라. 노아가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하신 대로 다 준행하였더라.
홍수가 땅에 있는 때에 노아가 600세라. 노아가 아들들과 아내와 며느리들과 함께 홍수를 피하여 방주에 들어갔고 정결한 짐승과 부정한 짐승과 새와 땅에 기는 모든 것은 하나님이 노아에게 명하신 대로 암수 둘씩 노아에게 나와 방주로 들어갔으며 7일 후에 홍수가 땅에 덮으니
노아가 600세 되던 해 둘째 달, 곧 그달 11의 날이라. 그날에 큰 기품의 샘들이 터지며 하늘의 창문들이 열려 40주야를 비가 땅에 쏟아졌더라. 곧 그날에 노아와 그의 아들 셈, 함, 야벳과 노아의 아내와 세 며느리가 다 방주로 들어갔고 그들과 모든 들짐승이 그 종류대로, 모든 가축이 그 종류대로, 땅에 기는 모든 것이 그 종류대로, 모든 새가 그 종류대로, 무릇 생명의 기운이 있는 육체가 둘씩 노아에게 나와 방주로 들어갔으니,
들어간 것은 모든 것을 암수라. 하나님이 그에게 명하신 대로 들어가매 여호와께서 그를 들여보내고 문을 닫으시니라. 홍수가 땅에 40일 동안 계속된지라. 물이 많아져 방주가 땅에서 떠 올랐고 물이 더 많아져 땅에 넘치매 방주가 물 위에 떠 다녔으며 물이 땅에 더욱 넘치매 천하의 높은 산이 다 잠겼더니 물이 불어서 15규빗이요 나오리니 산들이 잠긴지라.
땅 위에 움직이는 생물이 다 죽었으니 곧 새와 가축과 들짐승과 땅에 기는 모든 것과 모든 사람이라. 육지에 있어 그 코에 생명의 기운에 숨이 있는 것은 다 죽었더라. 지면의 모든 생물을 쓸어버리시니 곧 사람과 가축과 기는 것과 공중의 새까지라. 이들은 땅에서 쓸어버림을 당하였으되 오직 노아와 그와 함께 방주에 있던 자들만 남았더라. 물이 150일을 땅에 넘쳤더라. 하나님이 노아와 그와 함께 방주에 있는 모든 들짐승과 가축을 기억하사 하나님이 바람을 땅 위에 불게 하심에 물이 줄어들었고 깊음과 샘과 하늘의 창문이 닫히고 하늘에서 비가 그치매 물이 땅에서 물러가고 점점 물러가서 150일 후에 줄어들고 일곱째 달 곧 그달 11의 날에 방주가 아라랏산에 머물렀으며 물이 점점 줄어들어 열째 달 곧 그달 초하룻날에 산들의 봉우리가 보였더라.
40일을 지나서 노아가 그 방주에 낸 창문을 열고 까마귀를 내놓음에 까마귀가 물이 땅에 마르기까지 날아 왕래하였더라. 그가 또 비둘기를 내놓아 지면에서 물이 줄어들었은즉 알고자 하매 온 지면이 물이 있으므로 비둘기가 발 물고 찾지 못하고 방주로 들어가 그에게로 오는지라. 그가 손을 내밀어 방주 안에 자기에게로 받아들이고 또 7일이 기다려 다시 비둘기를 방주에서 내놓음에
저녁 때에 비둘기가 그에게로 돌아왔는데 그 입에 감람나무 새 잎사귀가 있는지라. 이에 노아가 땅에 물이 줄어든 줄을 알았으며 또 7일을 기다려 비둘기를 내놓으매 다시는 그에게로 돌아오지 아니하였더라. 601년 첫째 달 곧 그달 초하룻날에 땅 위에서 물이 걷힌지라. 노아가 방주 뚜껑을 제치고 본즉 지면에서 물이 걷혔더니 둘째 달 21의 날에 땅이 말랐더라. 하나님이 노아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네 아내와 네 아들들과 네 며느리와 함께 방주에서 나오고 너와 함께한 모든 혈육 있는 생물 곧 새와 가축과 땅에 있는 모든 것을 다 이끌어내라. 그것들이 땅에서 생육하고 땅에서 번성하리라 하시매 노아가 그 아들들과 그의 아내와 그 며느리들과 함께 나오고 땅 위에 동물 곧 모든 짐승과 모든 기는 것과 모든 새도 그 종류대로 방주에서 나오더라. 노아가 여호와께서 제단을 쌓고 모든 정결한 짐승과 모든 정결한 새 중에서 제물을 취하여 번제로 제단에 드렸더니.
여호와께서 그 향기를 받으시고 그 중심에 이르시되 내가 다시는 사람으로 말미암아 땅을 저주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사람의 마음이 계획하는 바가 어려서부터 악함이라.
이건 눈이 캄캄해서 참.
내가 전에 행한 것 같이 모든 생물을 다시 멸하지 아니하리니 땅이 있을 동안에는 심음과 거둠과 추위와 더위와 여름과 겨울과 낮과 밤이 쉬지 아니하리라. 하나님이 노아와 그 아들들에게 복을 주시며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의 모든 짐승과 공중의 모든 새와 땅에 기는 모든 것과 바다의 모든 물고기가 너희를 두려워하며 너희를 무서워하리니 이것들은 너희의 손에 붙였음이니라. 모든 산 동물은 너희의 먹을 것이 될지라. 채소같이 내가 이것을 다 너희에게 주노라. 그러나 고기를 그 생명되는 피째 먹지 말지니라. 내가 반드시 너희의 피 곧 너희의 생명의 피를 찾으리니 짐승이면 그 짐승에게서 사람이나 사람의 형제면 그에게서 그의 생명을 찾으리라.
다른 사람이 피를 흘리면 그 사람의 피도 흘릴 것이니 이는 하나님이 자기 <clears throat> 형상대로 사람을 지으셨음이니라. 너는 생육하고 번성하며 땅에 기는 가득하여 그 종에게 번성하리라 하셨더라. 하나님이 노아와 그와 함께한 이들에게 말씀하여 이르되 내가 내 언약을 너에게 넣은 후에 너희와 함께한 모든 생물 곧 너희와 함께한 새와 가축과 땅의 모든 생물에 세우리니 방주에서 나온 모든 것 곧 땅의 모든 짐승에게니라.
내가 너희와 언약을 세우리니 다시는 모든 생물을 홍수로 멸하지 아니할 것이라. 땅을 멸할 홍수가 다시 있지 아니하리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너와 너희와 및 너희와 함께하는 모든 생물 사이에 대대로 영원히 세우는 언약의 증거는 이것이니라. 내가 내 무지개를 구름 속에 두었나니 이것이 나와 세상 사이의 언약의 증거이니라. 내가 구름으로 땅을 덮을 때에 무지개가 구름 속에 나타나면 내가 나와 너희와 및 육체를 가진 모든 생물 사이에 내 언약을 기억하리니 다시는 물이 모든 육체를 멸하는 홍수가 되지 아니할지라.
무지개가 구름 사이에 있으리니 내가 보고 나 하나님과 모든 육체를 가진 땅의 모든 생물 사이에 영원한 언약과 기억하리라. 하나님이 노아에게 또 이르시되 내가 너와 땅에 있는 모든 생물 사이에 세운 언약의 증거가 이것이니라. 방주에서 나온 노아의 아들들은 셈과 함과 야벳이며 함은 가나안의 아버지라. 노아의 이 세 아들로부터 사람들이 온 땅에 퍼지니라. 노아가 농사를 시작하여 포도나무를 심었더니
포도주를 마시고 취하여 그 장막 안에서 벌거벗은지라. 가나안의 아버지 함이 그의 아버지의 하체를 보고 밖으로 나가서 그의 두 형제에게 알리매 셈과 야벳이 옷을 가져다가 자기들의 어깨에 메고 뒷걸음 쳐들어가서 그들의 아버지의 하체를 덮었으며 그들이 얼굴을 돌이키고 그들의 아버지의 하체를 보지 아니하였더라. 노아가 술이 깨어 그의 작은 아들이 자기에게 행한 일을 알고 이에 이르되 가나안은 저주를 받아 그의 형제의 종들의 종이 되기를 원하노라 하고 셈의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가인은 셈의 종이 되고 27절입니다. 하나님이 야벳을 창대하게 하사 셈의 장막에 거하게 하시고 가나안은 그의 종이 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였더라. 홍수 후에 노아가 350년을 살았고 그의 나이가 950세가 되어 죽었더라. 노아의 아들 셈과 함과 야벳 족보는 이러하니라. 홍수 후에 그들이 아들들을 낳았으니 야벳 아들은 고멜과 마곡과 마대와 야완과 두발과 메섹과 디라스요. 고멜의 아들은 아스그나스와 니밧과 도갈마요 야완의 아들은 엘리사와 달시스와 깃딤과 도다님이라. 이들로부터 여러 나라 백성으로 나누어서 각기 언어와 종족과 나라대로 바닷가에 땅이 머물렀더라.
함의 아들들은 구스와 미스라임과 붓과 가나안이요 구스의 아들들은 스바와 하윌라와 십다와 라이미와 삽스가요 라이미의 아들들은 스바와 드단이며 구스도 또 나므못을 낳았으니 그는 세상의 첫 용사라. 그가 여호와의 앞에 용감히 사냥꾼이 되었으므로 속담에 <clears throat> 이르기를 하무는 여호와 앞에 니므롯같이 용감한 사람 일꾼이로다. 그가 하나님 나라와 시날 땅에 바벨과 에렉과 아닷과 길르앗에 시작되었으며
그가 그 땅에서 앗수르로 나아가 니느웨와 르호보딜과 갈라와 및 니느웨와 갈라 사이에 레센을 건설하였으니 이는 큰 성읍이라. 미스라임은 루딤과 아나밈과 르하빔과 납두힘과 바들루심과 그슬루힘과 갑도림을 낳았더라. 가슬루힘에게서 블레셋이 나왔더라. 가나안은 장자 시돈과 헷을 낳고
또 여부스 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기르가스 족속과 히위 족속과 알가 족속과 신 족속과 아르앗 족속과 스말 족속과 하맛 족속을 낳았더니 이후로 가나안 자손의 종족이 흩어져 나아가니라. 가나안의 경계는 사돈에게서부터 그릴지기 가까이 와서 소돔과 고모라와 아드마와 스보임지었으니 이들은 함의 자손이라. 각기 족속과 언어와 지방과 나라대로 더하더니
셈은 에벨 온 자손의 조상이요 야벳의 형이라. 그에게도 자녀가 출생하였으니 셈의 아들은 엘람과 앗수르와 아르박삿과 룻과 아람이요 아람의 아들은 우스와 훌과 게델과 마스며 아르박삿은 셀라를 낳고 셀라는 에벨을 낳았으며 에벨은 두 아들을 낳고 하나의 이름은 벨렉이라 하였으니 그때에 세상이 나누었으며 벨렉의 아우의 이름은 욕단이며
욕단은 알보앗과 세렌과 하살마렛과 엘리라 하노오랑과 우살과 다글라와 오바와 아비마엘과 스바와 오빔과 하월과 요압을 낳았으니 그들이 아들 다 욕단의 아들이며 그들이 거주하는 곳은 에벤에셀에서부터 스발로 가는 길을 동쪽 산이었더라.
그들은 셈의 자손이니 그 족속과 언어와 지방과 나라대로였더라. 이들은 그 백성들의 족보에 따르면 노아 자손의 족속들이요 홍수 후에 이들에게서 그 땅의 백성들이 나누었더라.
아멘.
아멘. 이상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기도드릴 기도의 내용은 우리가 지금 간직하고 있는 매일 기도 세 번째 페이지입니다. 다음 세대를 위한 기도가 있고요. 또 각 가정을 위한 기도가 있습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교회학교 예배가 빠른 시일 내에 정상화되게 하시되 이전보다 더 많이 모여서 배움을 통해 믿음이 뭔지를 알게 하시고 주님을 더욱 사랑하게 하옵소서. 교회학교에 속한 자녀들이 인생의 주인이신 하나님을 전인격적으로 만나게 하시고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거룩한 씨로 쓰임받게 하옵소서. 주의 자녀들이 주어진 학업에도 최선을 다하게 하셔서 세상에서도 꼬리가 되지 않게 하시고 머리가 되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게 하옵소서. 주님, 성도들의 가정마다 예배와 기도가 그치지 않게 하시고 말씀으로 치유되고 회복되어 하나님의 능력이 곳곳에 나타나게 하옵소서. 온 성도들의 가정이 하나님께서 다스리시는 천국과 같은 가정이 되게 하시고 주님의 뜻 안에서 모든 가정들이 평화롭게 하여 주옵소서. 경제적인 어려움을 겪고 있는 가정에 일터와 일용할 양식을 주셔서 하나님의 돌보심을 경험하게 하옵소서. 믿사옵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